Hola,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 엔비디아는 CES 2023 이벤트 지포스 비욘드를 진행했습니다. 주요 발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는 RTX 40 시리즈 출시 후 DLSS3 gaming 생태계 구축에 상당히 신경 쓴 모습입니다. 포탈 RTX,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 워해머 다크타이드, 플래그 테일 레퀴엠, 니드 포 스피드 언바운드, 슈퍼피플뿐만 아니라 출시 예정인 몇 가지 게임에 대해서도 DLSS3 탑재 소식을 전했습니다. 다크 판타지 장르의 1인칭 액션 게임인 위치파이어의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으며 open world 서바이벌 게임인 더 데이 비포가 ray tracing과 DLSS3가 적용되어 3월 1일 출시되며 넥슨에서 개발 중인 워헤이븐이 DLSS3를 탑재하고 올 하반기 출시됩니다. 그리고 NC소프트의 MMORPG 드론 앤 리버티도 DLSS3를 탑재하며 엔비디아 RTX 시연에서 자주 등장했었던 2023년 기대작 아토믹 하트 역시 ray tracing과 DLSS3를 탑재하고 2월 21일에 출시됩니다. 발표에서 보여준 여러 타이틀들이 있었지만 그래픽 부분에서 본다면 아토믹 하트의 트레일러가 보여준 그래픽은 장난이 없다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이후 엔비디아가 채굴붐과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상당히 재미를 본 지포스 나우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지포스 나우는 엔비디아가 제공하는 구독형 클라우드 gaming 서비스인데요. 국내 시장에서는 LG U+가 서비스를 참 모가치해서 국내에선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얼마나 시장이 작으면 엔비디아가 공개한 지포스 나우 네트워크 차트에서도 표기는 되어 있지만 따로 언급이 안 되는 수준을 지포스 나우에 RTX 4080이 추가된다는 내용이었고, 이를 통해서 ray tracing과 DLSS3를 클라우드 gaming에서 사용할 수가 있고 240Hz 모드도 사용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RTX 4070 Ti를 공개했습니다. 엔비디아는 RTX 4070 Ti가 RTX 3090 Ti보다 최대 3배 높은 성능을 보여주며 차트에서 사용된 7개의 게임에서 평균 1.8배 높은 성능을 제공해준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발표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엔비디아가 RTX 40 시리즈 이후 성능 표기에서 DLSS3를 포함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RTX 4070 Ti에도 그대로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성능 비교에 사용된 타이틀이 모두 DLSS3를 지원하는 타이틀인 점을 보면 DLSS3 적용 시 최대 3배, 평균 1.8배 성능이 높다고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DLSS3를 제외한 부분에서는 3090 Ti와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는 향후 나오는 제품 리뷰를 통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네요. 반면 전력 소모량 부분에서는 3090 Ti가 400W 수준인데 반해 그 절반 수준인 220W 수준으로 40 시리즈 정성비가 RTX 4070 Ti에서도 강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RTX 4070 Ti의 MSRP는 799달러이며 1월 5일 출시됩니다. 그리고 아주 잠깐 스쳐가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놓쳤을 수 있겠지만 엔비디아는 RTX 패밀리라며 라인업을 언급했는데요. 이 부분을 살펴보면 이제 엔비디아는 RTX 3090 Ti 및 3090 그리고 3080 Ti를 잠정적으로 라인업에서 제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모델들은 이제 단종을 의미한다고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RTX 4070 Ti의 하위 라인업이 나오면 3080도 라인업에서 제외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랩탑용 RTX 40 GPU 라인업 공개가 진행되었습니다. 엔비디아는 랩탑에서 가장 중요한 숙제는 전력과 발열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RTX 40 시리즈가 혁신적으로 해결했으며 RTX 30 시리즈 대비 동일한 성능을 3분의 1의 전력만으로도 구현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전력 효율성이 3배 더 높아졌으며 DLSS3를 사용할 수가 있고 새로운 Max-Q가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가 밝힌 내용을 보면 성능 부분에서 RTX 4090 랩탑 버전을 기준으로 블렌더라든지 토파즈, 아놀드 같은 경우 기존 30 시리즈 대비 1.8에서 2.4배 가까이 성능이 향상되었으며 게임의 경우 QHD 해상도 기준 RTX 4090 랩탑 버전은 DLSS2를 지원하는 어크나 레드데드2에서는 1.5배 수준의 성능 향상을, 그리고 DLSS3를 지원하는 사펑이라든지 플래그테일 그리고 포탈 RTX의 경우는 최소 2.5배에서 최대 4배 이상의 성능 차이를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5세대 Max-Q 기술 관련 이야기가 있었고요. 여기엔 새로운 4가지 기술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우선 잘 알고 계시는 DLSS3가 적용되었으며 다음으로 저전압 GDDR6 메모리가 탑재됩니다. 여기에 3가지 메모리 속도 컨트롤 기술이 적용되어 메모리의 속도를 동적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Ada on-chip 메모리의 최적화를 통해 대역폭과 용량 그리고 clock이 개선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통해 1세대 Max-Q 대비 효율성이 22배가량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gaming 성능 향상을 강조하며 플레이스테이션 5 대비 2배가량 빠르면서 크기는 6분의 1 수준이라고도 밝혔는데요. 플레이스테이션 5 대비 가격은 몇 배인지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RTX 4070, 4060, 4050이 공개되었고요. QHD 해상도 울트라 옵션에서 80프레임의 성능을 보여준다고 전했습니다. 아마 RTX 4070 랩탑 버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출시는 2월 22일, 해당 칩이 탑재된 랩탑의 가격은 999달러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플래그십으로는 RTX 4090과 4080이 있으며 4K 해상도 모니터 세대 출력으로 60프레임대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마 RTX 4090 기준으로 이야기를 한 거겠죠. 2월 8일 출시되며 해당 GPU가 탑재된 랩탑의 가격은 1999달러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후 엔비디아는 옴니버스 관련 내용과 산업 관련 부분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 AI 내용에 대한 설명을 더하면서 발표를 끝냈습니다. 해당 내용 중 대부분이 기존에 공개했던 내용을 재활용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발표의 주요 내용은 전반부 RTX 4070 Ti의 공개와 모바일용 RTX 40 칩 공개라고 봐야 될 텐데요. 일단 RTX 4070 Ti는 예상되었었던 수준의 MSRP로 나왔고 엔비디아가 공개한 성능은 아무래도 DLSS3가 포함된 내용으로 봐야 될 거기 때문에 실제품의 리뷰 결과를 살펴봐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랩탑은 어쨌든 뭐 제조사마다 나오는 제품의 개별 성능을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반화해서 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겠죠. 저는 이번 발표 이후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궁금해하고 계실 RTX 4070 Ti의 리뷰를 마무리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